미안해 널 울릴게.
맞아.
잊고 살아가죠.
도망을 가야겠어요. 제발 가지마. 잘 가.
이거 새빨개졌어요.
행복.
오늘 마지막 근무시잖아요.
네, 맞아요.
기분이 어떠세요?
저 아직 실감이 안 나요.
이거 오늘 쓰고.
이거요?
네.
퇴임인데요?
회사로 주문했는데 퇴임으로 갔어. 오늘은 일하지 마세요.
이거 대리님이 시키신 일이잖아요. <laughs>
뷰리플.
와. 오. 오늘 송화의 마지막 출근 날입니다. 작지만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어요. 퇴사 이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화 씨.
진심 어이없어. 너무 얼굴이 촉촉. 아, 이거 진심. 이거 진짜 에바 아니에요?
2시간 남았네.
네. 이제 인사도 드리고 그래야 되는데. 도대체 어디 가셨대요? 마지막이니까 제가 했던 제 자식과도 같은 글들을 보면서 추억에 좀 젖어볼게요. 기획안도 쓰고 이렇게 제가 뼈와 살을 갈아가지고 흑흑
모른 척하지 마요.
<laughs> 히히. <laughs> 집 가서 빨리 쉬어야지. <laughs> 아니, 아까 방 대리님이 카메라 켜고 촬영하시는데 제가 그때 화장을 좀 덜 했거든요. 그래서 촬영을 하면서 <clears throat> 화장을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화장 다 하고 나니까 방 대리님이 카메라를 끄시더라고요.
뷰리플.
인스타 감성의 그 꽃다발 다 만들었습니다.
얼굴이 안 보이는데요? <laughs> 여기 꽃 안에 좀 스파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꽃송이가 4개인 것도 있고요. 6송이. 이건 약간 좀 면도기 모양의 <laughs>
<laughs>
돌연변이지.
네, 이렇게 있습니다.
아, 돌연변이에요. 오, 상장.
상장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잘 자라, 항상. <laughs> 괜찮은데요?
이제 또 떠나는 사람이니까.
우리의 미션, 울리기. 퇴사할 때 마지막 눈물을 과연 보일지.
어디 가요?
어?
잠깐 다시 와. 애지! 우리 지금 이거 보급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게 뭐예요? 이 풍선 뭐예요? <laughs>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누가 불었어? 그래서 나한테 풍선 기계 어딨냐고 물어본 거죠, 작가님. <laughs> 상장인데요?
자, 한번 읽을까요? 잘 살아 항상. 최고의 인턴상. 성명 우송화. 귀하는 JPS 코스메틱 마케팅팀 인턴 과정을 성실히 이수하여 MG의 면모를 다해주었고 항상 우리에게 넘치는 에너지와 행복을 선사했기에 그동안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눈물.
2024년 2월 29일 JPS 코스메틱 일동.
감사합니다. 이거 저 아예 가져가면 돼요?
아니요, 이건 주고 가셔야죠.
감동이에요. 이런 건 또 언제 준비했대? 응? 귀여워가지고.
뭐야?
뷰리플. 엑스소개서를 전달받았어요. 함께 있으면 항상 웃음이 나는 송화는 근데 진짜 눈물을 <laughs> 저희 팀에게 좋은 에너지를 전달해주는 인턴이자 분위기 메이커였습니다. 한방 미소와 센스 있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으로 주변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laughs> 특별한 매력이 있어요. 송화는 제가 봤던 인턴 중에 가장 열정이 넘치고 내면이 강한 사람. 업무에 욕심도 있어서 다양한 업무를 하고 싶어하고 재능도 뛰어난 마케팅팀 에이스였어요. 트렌드에 맞게 온갖 밈을 잘 알고 있지만 혼자만 알고 있을 때가 많아서 <laughs> 팀원들에게 설명해야 할 때가 종종 있어요. 틱톡을 싫어한다고 말하지만 요즘 유행하는 챌린지를 잘 알고 먼저 찍어야 한다고 제안도 합니다. 주량은 세진 않지만 소주를 좋아하고 회식을 하면 팀원들이 장소를 고르기 쉽게 엑셀로 정리해서 올려주는 알잘딱깔센의 정석을 보여주었던 친구입니다.
왜 울어? 울어가지고.
외근을 갈 때면 완벽한 조수석 역할을 해주고 퇴근길 직원에게 카풀도 해주던 따뜻하고 다정한 인턴이었습니다. 아침에는 일찍 출근해서 기사 필사하면서 글쓰기 능력을 키우고 저녁에는 운동을 하면서 갓생을 살고 있어요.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우리 회사에서 나왔으면 좋겠는 제품을 시장조사하기도 하고 글쓰기 능력을 훈련하고 싶다고 디어가든 매거진도 맡아서 했어요.
가끔은 콘텐츠 기획을 할 때 부담감을 느껴서 눈물 한 방울을 흘렸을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능동적으로 자기 일을 찾아 일하며 매일 최선을 다해 주었어요. 오늘이 마지막 근무로 JPS를 떠나지만 7개월 동안 마케팅팀에서 함께했던 시간들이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꿈을 향해 전진하는 송화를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송화가 만난 최고의 팀원은 이거 주원이 하는 거. 아마도 어벤져스 마케팅팀입니다.
응원합니다.
대리님 우셨죠?
나 안 울었는데?
지금 눈물이.
울리기 성공했는데 나도 울어서 실패했다.
첫 줄을 읽자마자 눈물이 나왔습니다. 너무 감동이에요.
이력서 이걸로 내세요.
<laughs> 추천서.
이게 납니다 하면서 <laughs> 내가 전 회사에서 일했습니다. 이걸로 내면 되겠네.
근데 또 중간에 오타가 하나 난 거예요. <laughs> 글씨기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나 울고 있는데.
아 진짜 감동적 포인트에서 지금 오타 점검 지금 이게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이제 당장 내일부터 뭐 하세요?
다음 주에 보라카이를 가는데 갔다 오고 나서 평일에 출근 안 할 때 실감 날 것 같아요. 보라카이 갔다 오면
좋겠다, 씨. 저 풍선이 갖고 있어요.
아니에요.
가져갈 거예요? 저희 기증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저희 돌려쓰게.
우리 팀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근데 제가 화장실이 좀 급하거든요. 잠시 끊어갈게요.
화장실 가서 생각하고 올래요.
뷰리플.
그건 아니고요. 이름만 봤을 때 어울릴 것 같은 거 향 그냥 탈취제예요.
아, 진짜?
그러고 편지를 좀 썼거든요.
벌써 눈물 나시는 거 같아요.
아, 왜 그래?
이거 우리 대리님 거.
와.
베이비. 여기 baby.
Baby green tea.
Baby green tea.
Baby? 난 Peach Blossom.
여기 peach, 통통 튀는 peach.
아, 잘 어울리시네요.
어울린다. 작가님 뭔지 궁금하다.
Always happy였어요.
오, 해피.
오. 혹시 우리한테 냄새 났다고 아니야?
Always 제가 그런 의미 아니에요.
엄청 길어.
엄청 길어요.
효진 대리님 쏭쏭이에요. 마지막 날이 오고야 말았어요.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를까요? 항상 적극적으로 그리고 긍정적으로 하시는 모습 보면서 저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제 인생을 살아오면서 만난 모든 사람들 중에서 가장 밝고 긍정적인 분이세요. 그래서 제가 대리님한테 일뿐만이 아니라 태도, 성격, 그런 정성적인 부분까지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대리님이랑 차도 같이 타고 하면서 대화도 많이 나눴던 것 같아서 좋아요. 대리님이 저한테 마음이 열렸다고 하신 게 한마디라도 저는 진짜 감동이었어요. 그리고 걸동 치즈웨이브 좋아해요. 다음에 저랑 치즈웨이브 가요. 너무 아쉽지만 이게 끝은 아니니까. 오케이, 치즈웨이브 접수. <laughs> 우리 같이 치즈웨이브 갑시다. 아. <laughs> 이별은 항상 쉽지 않은. 됐어, 이제 꺼버려.
뷰리플. 그건 아니고 제가 오늘 마지막이어가지고.
응? 마지막 날이야? 뜬금없이?
네, 고려은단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방향제인데 이거의 용도는 제가